국민들의 사랑을 몸소 느끼고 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걸그룹입니다. 바로 SICAF 2017의 홍보대사 우주소녀의 성소, 보나, 루다, 설아, 여름입니다. 네, 여러분의 카메라 소리로 이렇게 박수 소리를 대신하겠습니다. <laughs> 네, 인형이 끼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앞에 조심하세요. 네, 그럼 SICAF 2017의 홍보대사 위촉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직위원장님께서 우주소녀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겠습니다. 네, 조직위원장님께서는 잠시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촉장, 성명 우주소녀, 성소, 보나, 루다, 설아, 여름. 귀하를 제21회 서울국제만화애니메이션페스티벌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7년 7월 5일 사단법인 서울국제만화애니메이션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조직위원장 김영두. 네, 계속해서 카메라 소리로 박수 소리를 대신하겠습니다. 네, 우리 대세 아이돌인 우주소녀가 홍보대사로 위촉된 만큼 시카프에 더욱 무궁한 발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주소녀와 조직위원장님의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먼저 이렇게 위촉장을 들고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좌측으로, 네, 좌측 45, 어머, 인형이 실수해서 이렇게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laughs> 잠시 그럼 우측으로 조금만 자리를 이동을 할까요? 네, 자리가 좁은 관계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좌측부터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이어서 네, 플래시 세트가 셔터가 아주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범이와 땡이 인형을 함께 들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조직위원장님 자리에서 사진 찍도록 하시고요. 그다음에는 이번에 사진 찍고 난 후에 잠시만, 네, 조금만 뒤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아주 귀여운 인형을 들고 사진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네, 예쁘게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조직위원장님께서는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이번에는 우주소녀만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들고 계신 범이와 땡이 인형을 들고 정면을 바라보셔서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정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좌측 45도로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측 45도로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인형이 너무 귀엽네요. 네, 이번에는 인형을 네, 잠시 받아주시고요. 위촉장을 다시 한 번만 우주소녀에게 주시겠습니까? 네, 위촉장만 들고 우주소녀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좌측 45도 진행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측 45도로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위촉장 없이 우주소녀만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자유로운 예쁜 포즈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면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네, 좌측 45도 진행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측 45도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잘 안 들리나 봐요, 안쪽이. 그렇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카프의 새로운 얼굴 우주소녀 여러분, 네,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범이와 땡이 인형은 이제 살짝 퇴장을 할까요? 네, 인형만 잠깐 퇴장을 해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우리 우주소녀에게 마이크 좀 전달해 주시겠어요? 네, 요즘 많이 바쁘실 텐데요. 우리 우주소녀가 시카프의 홍보대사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소감 말씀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SICAF 2017 홍보대사 우주소녀입니다. 저 인사 한번 드릴게요. 둘, 셋, 우주 like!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먼저 국내 최고 만화 애니메이션 축제인 SICAF 홍보대사가 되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입니다.
네, 저희도 만화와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국민으로서 SICAF 홍보대사가 된 게 정말 더 꿈만 같고 설레는데요. SICAF 개최 기간 동안 더 열심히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SICAF 2017과 우주소녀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카프의 새로운 얼굴인 우주소녀의 성소, 보나, 루다, 설아, 여름님께 네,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우주소녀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뒤쪽으로 퇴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예쁜 우주소녀를 저도 실제로 보니까